이 항원하고 항체가 일종의 우리 그 공통과학에서 배웠던 효소처럼 열쇠와 자물쇠 관계처럼 특정 항원에는 특정 항체만 작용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A라는 항원에는 알파라고 하는 항체만 작용을 하고 B라고 하는 항원에는 베타라고 하는 항체만 작용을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항원하고 항체가 결합하는 항원 항체 반응이 일어나요. 이렇게 돼서 결국에는 항원을 무력화시키게 돼요. 항원을 무력화시키게 되는데 항원은 바로 체내로 침입해서 면역 반응을 일으키는 이물질이에요. 그러니까 어, 체내에 존재하지 않는 외부 이상 단백질이에요. 결국에는 병원체, 세균이나 바이러스, 곰팡이도 되고요. 먼지나 꽃가루처럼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는 체내에 존재하지 않는 물질, 이런 경우는 다 항원이라고 불러줍니다. 그 다음에 항체는요, 항원을 제거를 하기 위해서 체내에서 만들어지는 단백질이에요. 예, Y자 모양으로 항원 결합 부위가 두 개가 존재를 하게 되고요. 이 결합 부위는 항원 종류마다 맞춤형으로 따로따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 혈장에는요, 뭐가 존재하냐면 혈장에 면역 단백질이 존재를 해요. 이거를 면역 단백질을 뭐라고 하냐면 글로불린이라고 하는데, 이 글로불린 단백질이 바로 뭐가 되냐면 항체의 재료예요. 재료. 이 항체의 재료인 글로불린 면역 단백질을 갖다가 항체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저기서 보면 일종의 Y가 바로 이제 이 면역 단백질에 해당이 되고, Y에다가 특정 부위를 입체적으로 만들어내면 이게 결합을 해서 얘가 뭐가 되는 거다? 항체가 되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